으, 아, 네.
오케이.
왜죠?
그죠?
왜죠?
네.
자, 이제 아이비씨에스 서드
자, 음,
서드 라운드.
이제 곧 예선이 시작되는데요. 오늘 추첨을 하기 위해서
월요일 저희가 어, 원래 예정보다는 조금 많이 퀄리티가 낮아졌는데 낮아졌는데 하여간 저희가 원래는 내일부터 시작을 하려고 했어요.
음 이제 종말이 늦어졌으니까 예.
네, 근데 어쩌다 보니까 늦어져가지고 발매가 늦어진 관계로 월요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오늘 추첨을 할 텐데,
음. 음. 그래서 일단 추첨 용지 이 카테고리.
아니 뭘 할 건지는 해야지.
예.
음.
그러니까 예.
인터넷 랭킹이에요. 인터넷 랭킹 세 곡 뽑을 건데요. 저희가 여기에 콜레트 신곡 요게 요게 다 <laughs>
어디 어느 거 어디까지? 이게 전부 다? 자, 이게 이제 콜레트.
그리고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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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곡이에요.
아, 이거 설명.
네,
자, 콜레트의 기준은 라이센스 곡입니다. 레벨 팔 이상의 라이센스 곡.
일곱 곡이고요.
음.
네, 찾아보면 다 나오겠죠. 그리고 라임라이트 그거 구곡은 저희가 엄선한 스물세 곡.
음.
<laughs> 스물세 곡이고요.
음.
구곡, 구곡 두 개, 신곡 하나 이렇게 해서 할게요.
음. 자, 이거 구곡 다 섞은 거예요?
음, 다 적었어.
아니, 저 오리지널이랑 라이 오리지널
섞여 있음.
라임, 라임라이트 다 있어.
라임라이트랑
섞임.
아, 섞으면 안 되지 그거.
구분돼 있어.
아, 구분돼 있어요?
어차피 순서대로 적어가지고 그거 보고 알아서 적으면 돼요.
아, 그냥 두 개 뽑아서 라임라이트 두 개 나오면 다시 뽑고 하면 되겠다.
아니, 라임라이트 두 개 나오면 어, 오케이, 좋아. 네.
아, 형, 아이, 변별력, 변별력 주려 한 건데
아주 좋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러면은 구곡은 그냥 다 넣고 뽑아, 뽑아보고요.
오리지널은.
<laughs>
아, 이거 다 넣고 뽑아서 하나씩 나오는 걸로.
아니, 하나씩 나오면은 그때 할게요.
예.
네, 넣어주세요.
자, 일단은 콜레트 추첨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진
일단 첫 번째 곡.
네, 이거, 이게, 이건 좀 양해 부탁드려요. <laughs>
급조.
없어 보인 없어 보이는 거 어쩔 수가 없고.
자, 첫 번째 오늘 팀장님.
네, 아야, 설명이 늦었네요. 에스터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르파입니다.
자, 나 지금 화면을 지금 너 너네한테 갔어.
<laughs>
아, 이거 형, 우리 참가자가 이거 추첨해도 되나?
일단 우린 주최자야.
<laughs> 예.
네, 어쨌든간 콜레트는, 콜레트는 제가 먼저 뽑을게요.
일단 스텝 권한으로서. 아.
안 받으면 되잖아.
<laughs> 그러네요.
<laughs> 예, 오늘 추첨에 참가하고 계시는, 관전하고 계시는 윤 교수형님,
씨발.
윤모님, 윤모님.
윤모님, 아, 박모님.
네, 네, 어쨌든간
네?
<laughs>
왜죠?
콜레트
콜레트 첫 번째 곡
스리루.
스릴.
네. 일곱 스리루.
어, 나 이거 연습 하나도 안 했는데. 아니, 예습을 안 했, 예습을 안 했어.
야, 어, 다 연습 안 했, 다 연, 음, 하여간
영상에 있긴 있나?
나 스트롱 나왔으면. 자, 지금 적고 있는 동안 잠깐 나머지 곡들을.
네, 나머지 곡들 공개를 할게요.
자, 나머지 곡들은 일단은 어떤 곡이? 네. 또 전화가 왔다고 하네요, 팀장님께서. 아싸.
그럼 일단 일단 끊고.
오미연이야?
아니, 잠깐. 일단 이카무스메가 있었고요. 그 다음이, 그러니까 지금 추첨 대상곡들 궤도소녀, 다음이 아, 왜 안 펴지니?
아래로 아래로.
오렌지.
오케이.
다음 곡 두 장이었어.
팀장님이 봉투 들고 갔어.
참. Unfinished. Unfinished.
오케이.
White Breath.
응.
그러니까 추첨 대상곡들. 문제 Strong.
들어.
이거 나왔으면
죄송합니다.
Strong, 예, Strong 나왔으면 예선 대폭발인데.
죄송합니다. Strong Strong 나왔으면은 아마 저희한테 욕을 할 거예요.
우리 존나 행복했을 거야.
아, Strong 진짜 어려워.
우리 정말 오래 살았을 거야.
예. <laughs> 아, 그리고 오늘 영상 촬영을 도와주고 계시는 시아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녹스님.
네, 그렇죠.
일단은 쓰리로 어딨어?
자, 다음 구곡.
쓰리로 어딨어?
쓰레 거기 어디 있어요?
여기가 어디?
안에 맨 아래 있는 거야. 맨 아래 깔려 있겠지.
거기 거기
White Breath.
거기.
저희가 이거 추첨된 거는 따로 빼놓을게요, 저희가.
자,
네.
그리고 이제 이게 구곡 박스인데, 구곡들인데 오리지널과 Limelight가 섞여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오리지널 한 곡, Limelight 한 곡이 나올 때까지 추첨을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일단 기준은 일단 팔 렙 이상이고요. 오리지널은 개 같은 거, Limelight는 좀 쉬운 거.
오케이.
네, 이제 저희 뽑을 때 매니저 형 한번.
음.
나도 하나 뽑으면 안 돼?
매니저.
어.
네.
그러면 여기 이제
네.
자, 첫 번째 곡.
아니, 아니, 두 개 한꺼번에 공개를 하죠.
아, 한꺼번에?
아, 하나씩 하자.
아, 하나씩? 오케이.
하나씩?
음.
아, 일단 하나, 하나.
일단 하나씩.
하나.
일단 첫 번째 곡. 자, 보여줘, 보여줘.
아.
자, 첫 번째 곡.
나 이거 뭐가, 아. 아, 나 이거 알아.
One more time. <laughs> 네, one more time.
예, 오리지널에서 One More Time. 자, 두 번째 곡.
그리고
자, 영상 촬영을 도와주시는 녹스님
네, 녹스님께서 추첨을
그렇지.
한 곡을 뽑아주시겠습니다.
해주신 걸로. 네, 저희.
자, 과연?
네. 아, 꽝이네.
아, 오리지널 짐노페리.
진노팬이 나왔어요. 진노팬이 나와가지고
아,
다시 추첨할게요.
다시 할게요.
응? 두 개 다?
다, 다 넣고?
아, 하나는 네, One More Time이 나왔으니까.
아, 나 One More Time 나왔으니까 라임라이트.
뭐 되게 두서없어.
사실 맘 같아서는 넣고 싶은데.
네. 마음
팀장?
나 나 나 나 나.
같아서는 둘 다 넣고 싶은데, 네.
자,
우리
자, 두 번째 곡. 아, 또 꽝이네.
또 꽝이네요.
또 중복이야?
Imitation Catharsis.
자, 이거 빼고 다음
저,
저 이러면서 다 공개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나머지 곡들 공개하면 되죠.
네.
세 번째 곡 믹.
밈! 밈!
오케이.
예, 이렇게 예선 세 곡이 전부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스리루 밈 밈.
Thrill, One More Time, 밈, One More Time.
아, 네, One More Time하고 밈은 순서로 바꿀게요. 네.
예.
나머지 곡들은 저희가 공개를 하면요. 네.
너무 많아.
어, 적당히 할게요. Love Is Timing 하고요.
Love is Timing.
오케이.
네, Love Is Timing. <laughs> 그 다음에 어, Evolution.
응, 하나씩 뽑자. Evolution.
<laughs>
기모노 프린세스.
네, 나이, 라임라이트는 좀 정직하게 했어요.
음.
네, Fly to the Next World.
오, 플래거.
플래걸. 그리고 음.
생각해보니까 그나마 라임라이트 제일 더러운 노래 걸린 거네.
백마도사.
아, 백마도사 있구나.
그런 셈이죠. 뭐.
음.
백마도사 까먹었네.
배트백.
배투배.
오리지널은 오리지널은 다 욕 나오는 곡들이에요.
오리지널 좀 어려운 곡들로. 자, 그 다음 Express Emotion.
저희 뒤책이 그러니까 Living Night Message. <laughs> 자, 이렇게 보면 비교되시죠?
자, 우리 우리 전에 진짜 회의 때 오리지널 때 개 같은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보면 비교되시죠? <laughs> 우리 상징곡 퓨처 게이저.
퓨처 게이저.
퓨처 게이.
네.
파라오 러브.
네.
라임라이트에서 거의 유일한 지뢰. 음. 다음이 주시.
그리고 주시. 아, 이게 안 걸, 이게 걸렸어야 되는데.
해수 해수
이게 걸렸어야 되는데.
해수배틀.
레벨 오 저지라이트.
오케이.
아.
우리 팀 주제, 우리 애국가.
우리 국가 팀가
그다음에 엘리샤.
엘리샤.
네.
엘리샤. 어, 형 많다.
음.
다음이 다이아몬드 더스트 불러보았다.
불러보았다.
요딱 버전.
그리고 니지, 니지카시.
그거 없네.
오케이.
네.
무지개죠, 무지개.
네, 무지개.
무지개. 그리고 마지막 아까 나왔던 신노페디.
그렇죠.
그리고 아, 더 있다.
두 개, 세 개.
세 개 더 있네요.
뭔가 많이 더 있네.
죄송하네요. 네 개 있어요.
네 개? 두 개씩.
두 개씩 공개, 두 개씩 공개하자.
자,
어, 코이스루 우쭈센쇼.
사랑으로 전쟁.
우주센, 우주전쟁,
네.
아.
코로부치카,
<laughs> 그리고 선라이즈.
사쿠라 선라이즈, 딴딴딴 따다다다다다다
음.
짠짠짠.
딴딴딴 따라다라단. 예, 이렇게
네, 그렇게 되, 됐는데요. 그 중에 이렇게 세 곡으로
총 스물여덟 곡? 스물일곱 곡?
삼십 곡.
스물아홉 분 삼십구.
삼십 곡?
삼십 곡 딱 채웠어요.
숫자를 왜 계산을 못해?
아, 몇 곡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
삼십 곡 딱 채웠어요.
예, 삼십 곡 중에서 이렇게 스릴, 원모어타임, 밈 이렇게 세 곡이 추첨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One More Time, 밈 이렇게 세 개.
와, 자,
그러면은
와.
예선에서 많은 참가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 게임 원모어타임으로 한번 멘붕해 봅시다.
네, 아니 그리고 대회 참가 많이 해주시고요.
예. 예, 지금 스무 명 넘어갔어.
네.
많은 부-, 성원 부탁드립니다.
많은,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